근데 나를 만나고 많이 미끄러지셨어.
맞아요. 아, 그 제우를 만난 후부터 이상해졌어.
나랑 형이랑 좀 안 맞아 이게. 나랑 형이랑 가면 고기가 안 나와.
오늘도 안 나올 수 있어요. 둘이 만났기 때문에 둘이 뭔가 그 맞았던 적이 별로.
아, 오늘 벌써부터 인트로를 찍고 계신 거야?
그럼 두 분 다 못 하시는 거예요?
오늘 목표는 일 등 광어 팔십 센티미터 이상을 잡도록 하겠습니다. 제 최대어가 제, 제 기억으로는 구십이 센티미터가 최대어라 가지고 이 광어 기록을 깨긴 게 좀 힘들 것 같지만 오늘 한번 또 열심히 그 기록을 갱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저희는 이제 스모키호를 타러 갑니다. 여기 연안부두의 편리한 점은 일단 배를 안 넘어서 타도 돼가지고 저희 원래 등산하면서 원래 시작을 하는데 아주 편안하게 탑승합니다. 가보도록 하죠.
I love the chase and the hunt, and I set the pace when I'm running. I always take what I want and I always give it one hundred. Don't need a bank, no, I'm funded. Play the game like it's nothing. I'm always thankful for something. Don't take for granted, stay humble. Now
저희 이제 첫 포인트에서 내리자마자 제 뒷분이 하나 잡으셨네요. 네. 무슨 색깔의 웜이죠? 빨강색이네요. 네. 저도 다음번에 삐비 굴리면 빨간색으로 바꿔서 하나 잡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저는 오렌지 컬러를 쓰고 있는데 사무장님께서 어제 반응이 되게 좋았다고 이걸 추천해 주셔가지고 달아놨는데 역시 제가 쓰니까 좀 입질이 미약하네요. 아, 승규 프로님이랑 안 오면 고기가 나오는데 승규 프로님이랑만, 아, 아니네. 승규 프로님이랑만 오면 항상 이런 것 같아요.
이렇게 꼭 찍고 있는 상태에서 꼭 저렇게 챔질을 하려고 하는 <laughs> 일부러 그러는 것 같은데 약간.
아니, 그게 아니고 방금 전에 약간 숏 바이트 같이 타닥타닥이라는 입질이 왔습니다.
아, 그래요? 예.
네. 제가 몇 마리 잡을 것 같이, 몇 마리 잡을 것 같나요?
저는 오늘 그 호조항 예상해 봅니다.
저도 호조항 예상해 봅니다.
다섯 마리 정도는 잡을 것 같아요.
벌써부터 한 마리 올라왔는데 지금 이제 해가 막 떴는데 한 마리 올라온 거면
예. 장대 다섯 마리. <laughs>
어이가 없네.
신형 릴인가요?
예, 신형입니다.
아, 일단 릴링감은 합격입니다. 릴링감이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요 아이오닉스의 릴링감이랑은 조금 다른 느낌?
그리고 좀 사이즈가 좀 작죠?
네네.
컴팩트해졌고, 특이한 점은 또 외부 원심 브레이크 타입이에요.
네네. 어, 네.
여기 보시면은 원심 브레이크인데 외부.
네. 일단 저는 소형 릴이다 보니까 이제 대물이 걸렸을 때 제압력 기대됩니다.
음.
이 드래그과 어느 정도 릴이 이제 잘 버티는지 과부하가 걸리지 않는지에 초점을 두고 오늘 한번 낚시를 해보겠습니다. 근데 일단 걸어야 말이죠. 요즘 바낙스가 디자인이 되게 좀 이쁘게 빠지고 있는 것 같아서 굉장히 기분이 좋습니다. 특히나 제가 지금 쓰고 있는 티젠 이제 라이트 지깅대인데 제가 티젠 라인을 되게 좋아해요. 이 티젠의 그 뭐라고 해야 될까? 뭔가 좀 젊은 감성이 있다고 해야 되나? 디자인도 그렇고 사용감도 그렇고 저는 개인적으로 레전드 나노도 쓰긴 하지만 티젠을 앞으로 자주 쓸 것 같습니다.
사이 좋다.
야, 그쪽으로 끌어, 이쪽으로 끌어. 이쪽으로 쭉 끌어.
어.
나, 나, 나! 나 낚싯대를!
아이고, 저거.
아, 우럭 사이즈 좋네요.
형! 어?
너무 빨리 감는 거 아니야?
어 뭐야? 왜 이렇게 가벼워? 에?
우럭 같은데요?
왜 이렇게 가벼워 내 건. 아유, 옆에서 큰 대광어가 올라오고 저한테 입질이 들어와가지고 에이, 우럭 같습니다.
아, 우럭이라도.
어, 광어네, 광어.
어, 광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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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십 센티미터 광어. <laughs>
떨어져라! 떨어져라! 떨어져라!
광어, 광어. 야, 그래도 광어.
아, 부끄러워. 아, 부끄러워.
야, 거기 옆에 광어랑 좀 비교해 주시죠?
아, 얘가, 얘 배에도 안 들어가겠네요.
예, 옆에 광어랑. 예. <laughs> 재현씨, 옆에 광어랑 좀 대주세요.
네.
얼마나 차이가, 입에 좀 집어넣어 주세요.
아, 이게, 아, 이게 한 끗 차이네요. 제 걸 저게 물었어야 됐는데.
아, 그래도 광어인데.
네.
예.
제가 원래 제일 맛있는 사이즈를 잡기로 유명하거든요.
예. 그렇죠. 원래 좀 광어가 크면 맛이, 크면 맛있는데?
광어가 크면은 살만 많고 이게 <laughs> 지금 저는 아예 사무장님이 저를 외면하셨어요.
예. 예, 이쪽만 지금 찍고 계시고, 재현은 광어를 잡든 말든.
입만 벌리면.
와, 축하드립니다. 팔자. 제, 제, 재호 거 잠깐 줘보세요. 자, 우리 재호 거, 재호 거랑 <laughs> 비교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 아래 게 재호가 잡은 거고, 위에 게 팔자. 아, 그래도 광어인데.
잘했어.
예.
아, 작은 거만 다 골라내네 내가. 오오오 마지막에 마지막에 어 마지막에 좀 차는데?
어, 드랙 차는 거 보니까 그래도 한 오 자 돼 보이는데?
아이 형 절대 안 돼.
드랙을 찰 정도면은
오오오오오오.
사 자? 삼 자? 이 자.
<laughs>
왜 여기, 여기는 대광어가 유명한 스모키호인데 왜 자꾸만 작은 거만 잡아요?
제가 회보다 구이를 좋아해가지고 딱 구이로 먹기 좋은 사이즈로.
아, 그렇지. 회는 맛이 없어. 구이가 맛있지.
회는 맛이 없거든요.
예. 원래 그 서해 그 까치 광어가 유명하잖아요.
진짜 맛있죠. 저 칼집 내가지고 <laughs> 잘, 잘 알아요.
오늘 마리수로 승부하시죠.
저는 원래 마리수로 승부하는 편이가지고.
바로 옆, 옆 조사님이 지금 또 큰 걸 건졌는데.
아, 진짜 미치겠네. 캐치해보자. 헤드가 터졌어.
아가미를 딸까?
와, 구자 턱걸이 같아요. 축하드리겠습니다.
아유, 아유, 아유. 요 근래 서해 조황이 안 좋다고 들었는데 넣으면 나오네요. 느나 느나. 역시 스모키호.
아까보다 자신감이 좀 살아나신 것 같아요.
아, 이 연타 했죠. 이 연타 하니까 아이, 뭐 늘 마리수로 승부하는 타입이긴 한데 저는 원래 맛으로 승부하는 타입입니다.
오늘 마리수로 승부하시잖아요. 아,
제일 맛있는 사이즈.
오늘 일 뭐 두 마리 잡고 써보시니까 어때요?
아, 아직까지 작은 거밖에 안, 안 걸어봐가지고.
뭐 드랙을 찬다느니 뭐 <laughs> 드랙력이 좋다느니 그건 아직 못 느끼셨죠?
네, 방금 전에 두 번째 올라올 때 살짝 얘가 톡톡 칠 때 되게 부드럽게 이제 뭐 드랙이 나가고 이런 걸 보면은 전혀 막 그 좀 서걱거림 없이 그냥 쑥쑥 나갈 땐 나가고 다시 감아주면 올라오고 좋은 것 같습니다.
예. 작아서 그런 거 아니에요? <laughs> 큰 걸로 테스트를 해봐야죠. 팔자나 뭐 이런 거.
아니, 옆에서 드랙 찬다고 하는데 드랙 찬다고 하기도 민망한 사이즈여가지고 좀 민망했습니다. 저는 이제 제가 랜딩을 하니까 사이즈를 대충 알잖아요. 커봤자 사 자 정도 되는데 옆에서 오 드랙 찬다 드랙 찬다 했을 때 아, 올리면 망신 받겠구나, 망신이겠구나 이 생각했습니다. 뭐야 뭐야 탈탈 터네. <laughs> 뭐야. 어 뭐야 뭐야. 와, 잡았습니다.
잡았네요, 재우씨.
네.
야, 사이즈가 좀 괜찮아 보이는데?
아이, 바깥 안 괜찮아요.
예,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 이거 메기 같은.
와, 역시 역시 간만에 나. 우와, 크다 근데.
예.
역시
장대 다섯 마리. <laughs> 장대도 이거 회 떠 먹으면 맛있다고 그러던데.
가져가실래요?
아니요?
음.
강어랑 다르게 좀 파닥거리기도 하고 호돌돌돌돌 이런 맛이 있어가지고 재밌었네요. 어, 장대를 들고 찍으래. 무서워. 자, 지금은 저희가 이제 침선 포인트에 왔는데요. 이게 사람들이 침선이라고 생각하면은 그 부서진 뱃속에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그 수중 영상 같은 걸 보면 항상 숨어 있잖아요. 근데 그건 사람이 가서 그런 거고, 우리 선장님 피셜에 의하면 배 위에 이제 꽃이 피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침선이라고 해서 바닥을 찍는 게 아니라 그 배 크기를 생각해서 배 살짝 위에 띄워놓는 게 가장 입질을 받을 확률이 높다고 하셔서 지금 말씀 설명 받은 대로 하고 있습니다. 제가 아주 어마어마한 우럭을 하나 잡아보겠습니다.
몇 자 잡으실 거예요?
삼십오 자요.
삼십오 자.
아, 솔직하게 광어보다는 우럭이 너무 맛있어서 웅어가, 우럭이 더 지금 저는 생기는데, 일단 하나 예약이 돼 있어서 저희 지금 촬영해주시는 프로님의 형수님께서 우럭을 그렇게 좋아하신다고 아침부터 한 삼십 번 정도 말씀을 하셔서 <laughs> 가져갈 수가 없습니다.
아, 그 생각을 하고 잡으실 겁니까?
네.
지금 그리고 광어 두 마리 잡아놨잖아요.
네네.
우럭이 나와야 모든 회가 완성이 되거든요.
아, <laughs> 제가 식탁을 책임지고 있군요, 오늘.
네.
근데 저희가 지금 광어 낚시를 왔는데 우럭 침선을 하는 이유가 이제 물이 안 가는 시간에 어차피 물이 안 가면 고기 입질이 좀 줄어드니까 가장 입질을 받을 수 있는 침선, 침선으로 그 물이 가는 시간까지 채워주는 아주 그 뭐라고 해야 되지? 요새 엠비티아이 유행하잖아요.
엠비티아이.
J타입. 네, J타입.
아, 우리 재우 씨는 엠비티아이가 뭐예요?
철저하게 계획을 지키면서. 저는 P입니다.
네?
저는 P. 이엔티피입니다.
아, 이엔티피.
네, 저는 뭐 만약에 이렇게 낚시로 치면은 아무 계획도 없어요. 그러니까 물 안 가든 가든 담궈놓고 세워라 내어라. 네, 낚시하는 타입. 우리 선장님은 굉장히, 근데 원래 이렇게 모든 계획을 철저하게 세우는 선장님은 처음 만난 것 같아요. 딱 루트 안에다가 침선까지 포함해서 물 안 가는 시간대에는 침선을 하고 물이 가기 시작하면은 근처에 대광어가 나오는 포인트로 옮긴다고 하시는데 굉장히 믿음이 갑니다. 이번에 가는 포인트가 오늘의 대박 포인트라는 소문이 있던데, 저보고 선장님이 그러셨거든요. 초반에 두 자, 두 개 올리니까 아, 본게임도 아닌데 그 정도면 훌륭하다.
어.
이따 집에 뭐지 썰물로 바뀔 때 기대하라고 말씀. 제가 긴장을 타는 게 아니라 웜이 긴장.
아, 왔다. 왔대요.
우와, 벌써 왔다.
벌써 왔대. 왔어. 다른 분이 잡으셨어. 아, 둘이 걸리셨구나. 아, 우럭. 어, 침선에 있던 한 마리. 아. 자, 침선에 숨어있던 우럭 녀석입니다. 어, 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여기가 거기랍니다.
아직 공개가 되지 않은, 손이 타지 않은 대차 포인트군요.
네. 팔자만 나온다는.
커다란 냉장고네요.
과연 재우 씨가 잡을 수 있을 것인가?
전 잡습니다.
행운의 주인공이 누가 될 것인가?
어, 맞아 맞아, 이거 고기야 고기야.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오케이, 히트.
야, 재호는 왔다.
아씨, 빠졌다. 아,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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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천천히 해, 천천히.
왜 어떻게 된 건데?
저기 뒤에 역봉.
방금 전에 제가 입질을 받아서 올렸는데 올린 랜딩하는 과정에서 이제 아까 전에 제가 라인이 이제 옆조사님과 옮기면서 쇼크를 먹은 라인이 빡 터져가지고 사이즈가 제법 됐는데 제가 잡은 거 중에 오늘 제일 큰 사이즈였거든요. 좀 아쉽네요.
사십오 정도.
어, 한 오십오 정도는 되는 사이즈? 아, 제가 아까 라인 이렇게 손으로 점검했을 때 라인에 이미 쇼크를 먹은 걸 알고 있었는데 버틸 줄 알고 쓴 제 잘못이죠. 언제나 그런 것 같아요. 좀 신경 쓰고 조금만 더 귀찮아도 신경을 더 쓰면 조과로 연결된다는 걸 아는데 낚시를 하면 할수록 더 게을러지는 것 같네요.
어, 막 나옵니다.
야, 저 사이를 지나가? 왜 전화 안 나올까요? <laughs> 샤킹이라도 해야 되는 건가? 어마어마한 뻘바닥이네.
나 저기로 가는데? 오빠는 어.
자, 어, 방어네. 일단 무언가 하나 걸었습니다. 근데 여지껏 잡은 거 중에선 제일 무거워요. 어, 왜 무게감이 갑자기 안 느껴지는 거야? 아, 모르겠다. 첫 느낌은 되게 제일 무거웠는데 점점 올라오는 게 약간 이게 타달타달 터는 게,
약간 장씨 닮은.
아, 장시가 올라오는 것 같아요. 장시가 올라오는 것 같아요. 장시가 장시가 올라오는 거 <laughs> 장시가 올라오는 것 같더라. 아,
일부러 이렇게 잡으신 거잖아요. 손맛이 좋잖아요. 이게 토독토독 하는 맛.
장시가 장시가 손맛이 훨씬 좋거든요.
예, 토독토독 하는 맛이 되게 좋아요.
예. 네, 그 손님들이 잡으면 안 되니까 저는 이제 바낙스 선단에 와서 여기 장대 퇴치 업무를 맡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야, 잘 털어봐 이 새끼야. 이씨. 야, 알아서 잘 털어봐. 너 배 안 올려줄 거야. 지금 일단 제가 왜 장대를 잡았냐면 손님들에게 밑에 이제 어떤 베이트가 있냐라는 걸 <laughs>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 장대를 잡아가지고 직접 올려서 이제 지금 장대가 새우를 먹고 있다라는 걸 보여주고 있고요. 자, 잘 보시면 제 미끼랑도 약간 흡사한 느낌이 조금 색깔이나 이런 게 들죠? 제가 이제 다른 분들 장대 잡지 말라고, 네, 지금 스모키호에 있는, 어우, 야, 이거 뭐야, 크다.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크다.
급하게 할 필요 없어.
응. 큰데?
어, 뒤에 걸린 거 아니에요?
아니야 아니야, 고기야.
어, 아니야. 당겨.
큰 거 같은데?
천천히 가면 돼. 천천히. 너무 천, 지금 급하게 가면 거야. 그치, 그렇게. 천천히.
아니 왜 다른 사람 건 잘 물고 나오면서 내 건 다 장대가 물고 나와? 점점 가벼워져. 장대 일확률이 높아.
장대인가 보네. 둘이 똑같이 잡지. 장대 두 마리, 광대 광어 두 마리.
장대 드실 분 없나?
아닐걸요? 다 광어일 거예요. 어, 아니야, 무거워.
광어야.
우와! 아, 깜짝이야.
졌, 졌다 심지어. 졌다.
아,
<laughs> 졌다 졌어.
이야.
이건 진짜 깻잎 크기긴 하다.
아, 너무 작다.
이야, 우럭 좋다 사이즈. 아, 한 마리 갖고 싶다. 이야, 조황이 나쁘지 않다 오늘.
와, <laughs> 쟤 진짜 크다.
어. 우와.
우와, 힘 봐봐.
우와. 저 중에서 제일 작은 애들 골라오면 다 우리 거야.
왜 이렇게 많아? 많이 잡았다, 사람들. 와.
와, 많다. 아이, 또 궁색한 변명하는 딱 이 앵글이 나왔는데, 솔직하게 오늘 올린 것만 따지면 한 일곱 마리 정도 올렸는데, 두 마리가 이제 제가 라인 트러블이 나서 옆 조사님이랑 자꾸 엮여서 라인이 두 번 터져서 두 마리를 놓치고, 장대가 한 세 마리 정도 나오니까 일곱 마리라고 칩시다 우리.
조황의 끝은 어디인가?
아니 오늘은 조황의 끝이 아니고 그냥 제가 요새 낚시를 못하나 봐요.
아, 인정하십니까?
아 진짜 이건 인정할 수밖에 없죠. 조황 한번 이거 바닥 봐보세요. 지금 광어가 이렇게나 깔려 있는데.
언제 만회하실 생각이세요?
아, 진짜 그만해.
이제 바낙스티비에서 이제 한지 낚시도 있고요.
네, 네,
무늬도 있고, 그리고 재호 씨가 자신 있어 하는 낚시가 이제 다가오니까
네. 저는 개인적으로 바낙스티비를 은퇴할까도 생각 중입니다. 여기만 오면은 왜 이렇게 낚시를 못하는지 모르겠어요, 이거.
다른 피디를 보내드릴까요?
아, 모르겠어요. 이거 진짜 다른 사람을 보내줘야 될 것 같아요. 저 말고. 왜 이러죠? 뭔가 초심으로 돌아가서 차근차근 다시 한번 또 바다도 자주 오고 낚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뭐 웃기고 싶은 마음도 안 들어. 지금 너무 착잡해 지금. 제가 같이 온 사람은 오늘 낚시가 처음인데 사 강 했고 광어를 네 개 잡을 동안 전 두 개밖에 못 잡았습니다. 진짜. 일단 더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는 네, 바낙스의 제휴가 되겠습니다. 제가 원래 늘 아, 배 조황이 안 좋았습니다, 뭐 저희 갔더니 바다가 죽었군요 이랬지만 오늘은 약간 저한테 현실을 보여줬어. 바다는 잘 줬고 배에서 고기는 많이 나왔는데, 그리고 오늘 처음 온 내 친구도 많이 잡았는데 나는 못 잡았다라는 거. 요, 요만한 깻잎 두 장 잡고 반성하고 각성해서 돌아오겠습니다.